안녕하세요. 코딩과 함께하는 추상화의 김태령입니다. 오늘은 제10강 전염병에 관하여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의 주제는 전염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한 전염병은 우리의 역사 속에서 늘 있었습니다. 네, 14세기에 7,500만 명 정도가 죽었던 바로 흑사병입니다. 아시아에서 출발했다고 추정되고 유럽에는 1348년에 크림반도에서 피해온 이탈리아 무역선으로부터 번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때 당시 유럽 인구의 3분의 1 정도나 죽었다고 하네요. 네, 다음은 스페인 독감입니다. 유럽의 14세기의 흑사병과 함께 인류 역사에 기록된 최악의 유행병입니다. 보고는 1920년경에 미국 시카고에서 최초로 발견되었습니다. 이게 무서웠던 게 고대 유행병이 아니라 어떤 재앙 때문에 생긴, 그러니까 신의 가호가 부족해서 생겼다는 그런 재앙이라고 믿는 세대가 아니라 이미 세균학이 있던 그런 시대에 번졌던 유행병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무서웠던 거죠. 이미 우리가 생리학을 알고 있는데도 번졌던 유행병이니까요. 당시 인구가 약 16억 명 정도였는데 감염자는 약 6억 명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소 3천만 명 이상이 죽었다고 추정이 되네요. 이렇게 많은 수의 사망자가 나왔음에도 그 수가 전체 감염자의 5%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게 매우 높은 감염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반증하고 있겠죠. 치사율이 강할수록 감염률이 떨어지게 된다는 그런 메커니즘을 생각해 볼 때 아주 위협적인 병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본바로는 조류독감이라고 하네요. 자, 이게 스페인 독감으로 불리는 이유는 1차 세계대전 중에 중립국이었던 스페인에서 많이 다뤄졌기 때문에 스페인 독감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또 우리가 가까이에 있었던 전염병은 무엇이 있었을까요? 예전같이 많은 사상자를 낸 전염병은 없지만 우리나라를 강타했던 병들도 많았죠. 대표적으로 예전에 사스가 있습니다. 남아시아에서 발생한 중증급성호흡기 증후군이라고 하죠. 그것이 중국에서 발생해서 1000명 이상의 사상자를 냈었습니다. 한국은 단 3명의 감염자만 있었죠. 또 신종플루라고 하는 2009년에 멕시코에서 시작된 독감이 있었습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실제로 병에 걸리기도 했었고, 그렇지만 낮은 치사율 때문이었나요? 그래서 경각심은 조금 낮았죠. 이때 학생이었던 분들은 신종플루 사태로 학교의 곳곳에 책상이 비어있던 것을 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마 이때부터 알코올 손소독제도 유행했었죠. 최근에 에볼라라는 것도 있었죠. 바이러스성 출혈열이라고 하는데 2014년에 아프리카에서 발생해서 미국과 스페인까지 번졌던 걸로 기억하네요. 이게 사망률이 50% 가까이 됐었고 사망자가 10,000명이 넘었었던 걸로 기억하네요. 에볼라 말고도 몇 년 전에 메르스도 있었죠. 한국이 2등으로 많이 걸렸었고 학교들이 집단 휴교도 하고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를 지배했습니다. 아무래도 치사율이 높아 많이 조심했던 기억이 있네요. 과학자나 생리학자들은 전염병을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바이러스에 대한 진단을 자체적으로 하고 원인 및 증상, 치료법을 발견하는 등 많은 일을 해냈죠. 이런 일들을 하기도 하지만 전염병이 발생했을 때 대책을 세우기 위해서 시뮬레이션이라는 것을 했죠. 시뮬레이션. 최근에는 이러한 질병에 대한 연구를 하면서 감염률과 치사율을 계산해서 얼마나 감염이 되느냐, 이것을 예측하기 위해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각종 수학적 모델과 통계를 이용하여 질병의 추이와 사람 감염의 추세를 분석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함께 전염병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에 따라 사람이 얼마나 감염되고 또 얼마나 사망하고 이런 양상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예측하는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자, 분해입니다. 스토리 추상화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 병이 시작되면 이러한 순서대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게 사실 세분화하면 끝도 없는데요. 그래서 중요한 사건들만 남겨뒀습니다. 첫 번째, 전염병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전염병이 발생하면 전염병이 확산이 되겠죠. 그리고 죽어가는 사람들도 생기게 될 겁니다. 그러다가 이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을 찾아 이제 전염병을 발견해내죠. 그리고 전염병이라는 게 확인되면 격리하고 치료제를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전염병이 진정되는 경우도 있고 격리하거나 치료를 통해 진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염병이 종식이 되죠. 이제 이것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너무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전염병을 발견하는 거나 치료 따위 없다고 가정하겠습니다. 확산과 죽음만 있다고 가정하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감염률과 치사율에 따라 얼마나 죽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상화입니다. 이 두 가지 상황을 가지고 우리가 추상화를 할 텐데 일단 각각의 변수들을 뽑아보죠. 지금 전염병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전염병이 발생할 인구와 그리고 감염자, 그리고 사망자를 받을 수 있어야겠죠. 자, 이것들이 있어야 우리가 시뮬레이션 하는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접촉함에 따라 전염병이 확산된다는 것은 전염성이 몇 프로나 되느냐, 그러니까 내가 접촉을 했을 때 감염될 확률이 몇 프로나 되느냐를 계산해 줘야 됩니다. 이게 무조건 100%라면 순식간에 감염이 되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고요. 또한 치사율이 100%라면 잠복기를 계산하지 않으면 전염병 걸리자마자 죽어버리기 때문에 전염병이 확산될 그럴 가능성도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치사율도 적정한 수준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시간에 따른 변화를 보겠죠. 자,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총 인구를 사용자한테 입력받고요. 그리고 감염률과 치사율도 입력을 받을 계획입니다. 자, 그렇게 하고 초기 감염자, 초기에 몇 명이 감염이 되어 있어야겠죠. 그 감염이 되어 있을 때 감염률과 치사율에 따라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사실 이 모델에서는 감염되었던 분들이 다 돌아가시지 않으면 감염이 100% 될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합니다. 왜냐하면 자가회복이나 뭐 치료제를 개발한다 등의, 격리한다 등의 그런 다른 요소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그 사용자에게 이걸 질문과 대답으로 받고 난 다음에 무조건 하루에 한 명씩 접촉한다고 생각하고 감염률을 만들어서 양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따로 디자인하실 필요는 없고요. 변수에 나온 것을 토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있는 내용을 머릿속에 넣으시고 한번 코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니신 분들은 바로 저와 스크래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간단하게 코딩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은 방식으로, 네, 어렵지 않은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자, 인구가 필요하겠죠. 한글로 할게요. 총 인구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감염률이 있겠죠. 감염자부터 할게요. 감염자. 그 다음에 사망자도 있을 거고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시간도 있었죠. 그리고 감염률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치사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죠?
네, 좋습니다. 이거를 계산해 주기 위해서는 자, 먼저 초기화부터 할까요? 총인구, 감염자, 사망자, 시간도 초기화하고요. 감염률, 치사율까지 다 초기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인구 그리고 초기 감염자, 감염률, 치사율을 입력을 받아야겠죠. 그래서 묻고 기다리기로 하겠습니다. 총 인구는 하고 묻고 기다리면 대답을 어디다 넣어야 되죠? 그렇죠. 인구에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초기 감염자, 처음에 감염자가 시작된 상태, 초기 감염자는 이라고 묻고 감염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감염률을 받아야겠죠. 감염률을 넣고 이거는 퍼센테이지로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퍼센트라고 해주고 대답을 받는데 70%라고 하면 0.7이 되어야 70%겠죠. 그러니까 대답을 100으로 나눈 다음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계산하면서 100으로 나눠줘도 되긴 하는데 이제 그러면 계산을 할 때마다 그렇게 해야 되니까 불편할 것 같습니다. 미리 여기서 계산을 해줄게요. 그리고 치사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총인구 10,000명, 초기감염자 100명, 감염률 10%, 치사율 1%. 아, 여기가 다 안되네요. 감염률, 치사율로 하면 10,000명, 100명, 10%, 치사율 1% 하면 이쪽에 들어가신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잘 안 보이니까 이걸 여기다 옮겨놓고요. 여기 이제 앞쪽에 하는 거는 의미가 없죠. 여러분들 다 하실 수가 있죠. 저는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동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언제 동작해야 되냐면, 만약 죽은 자보다 총인구가 많아, 그러니까 죽은 자가 더 많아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넘지 않을 때만 총인구가 죽은 사람, 사망자보다 많을 때만 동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간을 한 번 누를 때마다 시간이 변하는 거죠. 시간 단위가. 그래서 시간을 1만큼 변하도록 시간은 시간 플러스 1로 한 다음에, 자, 죽은 사람은 일단 치사율이 있으니까 먼저 감염된 사람 중에서 돌아가시는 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걸리자마자 돌아가시는 거라고 할게요. 왜냐하면 잠복기가 있으면 조금 계산이 복잡해집니다. 이건 여러분들의 몫이고 저는 바로 치사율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치사율이 아니라 죽은 사람을, 그러니까 사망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사망자는 감염자를 치사율만큼 곱하면 그게 사망자가 되겠죠. 감염이 10명 걸렸을 때 치사율이 10%면 그 중에 한 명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냥 이렇게 넣어버리게 되면 생각하기에는 감염자가 뭐 99명이면 9.9를 빼는 일이 좀 있으니까요. 이걸 반올림을 해줄까요? 반올림? 네, 반올림을 하겠습니다. 네, 반올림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감염도 계속 되어야겠죠. 그러면 감염자를 뭘로 정해야 되는데, 여기 시간이 아닌데요. 시간을 1만큼 바뀌고 사망자가 되고, 자, 이제 감염자를 만들어야 됩니다. 감염자를 지금 감염자에다가 새롭게 감염되는 사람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전에 방금 사망자가 생겼죠. 그러면 사망자는 먼저 빼주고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감염자에서 빼줍니다. 뭘 빼주냐면 방금 이거 계산했던 거를 빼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네, 사망자를 계산했고 사망자가 생긴 만큼 감염자에서 빼줬습니다. 그리고 그냥 하려고 봤더니 사망자보다 총인구가 많은 게 아니라 이제 감염자를 계산할 차례인데, 감염자랑 사망자를 더했을 때 총인구를 넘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한 번 더 만약 조건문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총 인구가 많아야 됩니다. 뭐보다 많냐면 감염자랑 사망자를 더한 것보다 총 인구가 많아야겠죠. 그래서 감염자랑 사망자를 더하고 총 인구가 많다면 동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작을 하는데 감염자를 계산해야겠죠. 감염자를 뭘로 정하느냐. 자, 기존에 있던 감염자의 자, 그래서 이제 감염자를 계산을 하는데요. 네, 이 감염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감염자에서 한 명씩 만난다고 가정을 했었죠. 그러니까 100명이 있으면 100명이 또 100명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평균적으로 2명 만나기도 하고 3명 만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도 많이들 이제 시뮬레이션을 하고, 그 다음에 2명 만날 수도 있고 1명 만날 수도 있고 이렇게도 하는데, 일단 오늘은 기초적인 거니까 이제 한 명씩만 만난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감염자를 추가를 해줄까요? 감염자를 추가를 하는데 어느 정도 추가를 하냐면 감염자의 감염률만큼 추가를 하면 되겠죠? 그럼 한번 해볼게요. 감염자의 감염률만큼 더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러면 감염자가 어느 정도 된 것 같네요. 감염자 계산하고 치사율 계산되고 감염자 계산되고 치사율 계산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염자를 먼저 해도 되겠네요. 감염을 먼저 시키고 그 다음에 치사가 일어나는 걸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추세를 보기 위해서 비감염자라는 것도 한번 만들어 놨으면 좀 좋을 것 같네요. 비감염자. 자, 한번 추세를 볼게요. 그래서 비감염자를 처음에 여기도 0으로 정해놓고 비감염자는 쉽죠. 총 인구에서 감염자랑 사망자를 빼면 간단하게 나오겠죠. 총 인구에서 감염자를 빼고 다음 사망자를 빼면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여기에 이쁘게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만약 이렇게 됐으면 더 이상 되지 않아야겠죠. 스크립트 멈추기 같은 걸 넣어줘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미 10,000명에 100명, 감염률 10%, 치사율 1%가 되어 있습니다. 자, 스페이스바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사망자가 1명 생기고 감염자가 108.9명이네요. 자, 이거는 반올림을 안 해서 그렇죠. 반올림을 해줄게요. 지금 이미 바뀌어, 이미 지금 이만, 이미 소수점이 생겨서 지금은 안 되는데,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5만 명의 초기 감염자 150명, 10%에 1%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페이스바를 누를 때마다, 자, 보이시나요? 시간이 지날수록 감염자가 늘어나고 사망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사망자가 왜 이렇게 안 늘어나는가 봤더니, 여기가 정하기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거를 바꾸기로 해주겠습니다. 자, 바꾸기로 하면 여기가 사망자였죠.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5만 명, 150명, 감염률 10%, 치사율 1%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면, 자, 사망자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감염자가 계속적으로 늘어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때요? 이게 하루라고 봤을 때, 하루에 감염률이 10%라고 봤을 때는요, 지금 66일 만에 4만 1000명이 감염됐고 사망자가 4660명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근데 오류가 생기기도 하죠. 왜냐면 마지막에 이쪽 부분에서 자, 뺄 때 총 인구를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자, 이렇게 되면 비감염자가 마이너스 359가 됐죠. 그러니까 여기서 계산이 이 비감염자, 사망자, 감염자를 더했을 때 총인구가 5만 명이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생겼다는 거는 예를 들어 내가 400을 빼야 되는데 400을 빼야 되는데 지금 41인 거죠. 그러면 0보다는 크니까 400을 빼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59가 돼버리는 겁니다. 자, 이럴 때는 만약 이 뺀 값이 0보다 작으면 그때는 그냥 0으로 만들어 버리는 뭐 그런 식의 조건문을 넣으시면 해결이 되실 겁니다. 자, 만약 감염자 빼기 여기서 뭐 감염자 빼기 뭐가 있을까요? 마지막 부분에서 뭐 감염자 빼기 사망자 했을 때 그게 0보다 작으면 그때는 그냥 0만 빼도록, 아니면 그대로 빼도록 하는 스크립트를 추가하시면 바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서 또 어떻게 숫자를 넣느냐에 따라서 자, 이렇게 계속 되는 걸 보실 수 있으시죠. 오히려 감염자가 줄어드니까 사망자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죠. 속도가 늦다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자, 다른 시뮬레이션을 해보죠. 자, 총인구가 10,000명인데 최 감염자가 100명입니다. 근데 감염률이 뭐 1%밖에 안 돼요. 치사율이 99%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까요? 자, 그러면 감염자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죠. 왜냐면 다 금방 죽어버리니까. 또 해볼까요? 어느 정도 10,000명에 최 감염자가 100명인데 감염률이 10%인데 치사율이 50%다. 뭐 이럴 때도 보시면 감염자가 빠르게 줄어들면서 네, 감염병이 스스로 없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치사율이 너무 높은 감염병의 경우에는 빨리 죽어버리기 때문에 병이 오히려 퍼질 위험이 좀 적은 거죠. 적당한 감염률과 적당한 치사율을 가진 그런 병들이 오히려 더 넓게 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이제 지금 확률로 해서 감염자를 그냥 한 명씩 만난다고 해서 무조건 70%, 뭐 10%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이것을 뭐 2명 만날 수도 있고 3명 만날 수도 있고 뭐 그런 표준 편차 같은 걸 이용해서 하신다면 뭐 확률을 써야 됩니다. 뭐 확률 같은 건 이렇게도 하실 수 있어요. 1과 10 사이에 난수를 했는데 이게 1과 10 사이에 난수를 했는데 이게 우리가 감염자를 70% 받았죠. 뭐, 자, 이렇게 하면 70% 이상이 되는 겁니다. 내가 받은 숫자가 1과 100 사이가 70% 이상이다 그러면 이게 지금 70%, 30%의 확률인 거죠. 1과 100까지 나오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씩 해서 전부 다 1%씩이라고 봤을 때 이거는 30%네요. 이렇게 하면 70%가 될 것 같습니다. 뭐 70보다 작다 했을 때 70%가 되겠죠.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리스트를 만들어서 <laughs> 리스트를 만들어서 여기에 1부터 10까지 추가하는 거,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우리가 카드 게임 할 때 했었죠. 1부터 10까지 추가한 다음에 제 말은 그러니까 1번부터 10번 리스트까지 뭘 넣냐면 2를 7개, 0을 3개 넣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랜덤으로 고르는 거죠. 그랬을 때 1이 7개고 0이 3개이기 때문에 이건 70%의 확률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확률을 좀 다양하게 하고 좀 변수를 집어 넣으셔도 아마 조금 복잡하게 되지 아마 하실 수 있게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이거의 경우에는 비감염자가 아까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가 조금 있었죠. 뭐 큰 추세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깔끔한 게 보기 좋으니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우리가 가지고 왔던 인구, 감염자, 사망자, 그리고 시간, 감염률, 치사율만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해봤습니다. 어떤 변수를 더 추가하면 좋을지는 그리고 기존의 모델이 어떤 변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는 뒤에 생각해 보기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어려워 보였어도 이런 식으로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었죠. 조금 더 복잡한 건 역시 여러분들에게 맡겨두겠습니다. 자, 생각해보기입니다. 격리율을 한번 추가해보세요. 격리를 한다는 것은 병이 발병되었을 때 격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병의 증상이 모두 같지 않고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병이 발병하였다는 것조차 모르고 감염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증상의 경도에 따라 격리율을 대략 70% 정도라고 했을 때 감염의 양상은 어떻게 될지 한번 코딩해보세요. 격리 중에 죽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해결하기가 쉬울 것 같네요. 그리고 앞에서 수가 완전하게 나오지 못했던 것들을 완전하게 맞아 떨어지도록 조건문 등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시면 좀 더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SIR 모델이라는 것은 전염병을 예측하는 아주 기본 모델입니다. 감염 가능한 사람과 그리고 infection, 감염자, 그리고 자가회복자 등을 세 가지로 나눠서 계산하는 모델인데요. 우리가 했던 것처럼 추상화를 통해 나온 공식입니다. 이것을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공식이 바로 뜨시니까 이 공식을 토대로 코딩해보세요. 모델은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라고 알아두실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어느덧 이 추상화와 함께하는 코딩의 마지막 강의였습니다. 마지막은 컴퓨터가 잘 할 수 있는 분야로 선정하였습니다. 인간과 컴퓨터는 잘할 수 있는 분야가 다르니까요. 컴퓨터 사고력은, 그리고 컴퓨팅 사고력은 미래를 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능력입니다. 또한 추상화 역시 이것의 핵심이죠. 이 10강까지 듣는 동안 꼭 코딩을 해보시지 않았더라도 추상화를 익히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사고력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모든 주변 사물들을 추상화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동안 즐거웠습니다. 아주 기초적인 부분의 추상화 연습에만 함께했지만 더 높은 차원을 만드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 앞으로 더 발전하실 여러분들을 저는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추상화와 함께하는 코딩의 김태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